닛신 컵라면 총집합, 빅컵누들, 돈베이, UFO, 라오, 삿포로 라멘 먹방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푸짐한 해물맛 컵누들, 일본 라멘의 풍미를 집에서 즐겨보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. 지금 바로 맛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푸짐한 특대 유부로 행복 가득. 닛신 돈베이 유부우동 컵라면 열두 개 입으로 일본 라멘의 풍미를 집에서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일본 라멘 맛을 담은 닛신 야키소바 UFO 십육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저렴하게 즐기세요. 풍성한 열두 개 입으로 행복 가득. 이 위입니다. 진한 돼지기름 쇼유의 깊은 풍미. 닛신 라오 일본 라멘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일본 라멘을 집에서 간편하게 맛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깊고 진한 삿포로 쇼유라멘 집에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풍성한 맛과 향을 합리